대구간송미술관 개관식이 2일 대구간송미술관에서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을 비롯한 각급 기관 단체장 및 미술관 박물관장, 미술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대구의 새로운 시립미술관이 건립되는 것은 2011년 대구미술관 개관 이후 13년 만으로 대구간송미술관은 대구시의 새로운 문화, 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16년 대구광역시와 간송미술문화재단은 대구간송미술관 건립 운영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고 총 사업비 446억 원을 투입해 2022년 2월 착공, 올해 4월 준공했습니다. 대구간송미술관은 연면적 8,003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1층에 전시실 및 수공간, 지상 1층에 전시실과 보이는 수리복원실, 간송 아트숍, 강당 및 휴게시설, 지상 2층에는 매표소와 아카이브집, 강의실, 박석마당 등을 조성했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를 마치고 마침내 개관을 맞은 대구간송미술관은 간송 전형필 선생이 문화보국 정신으로 수집한 문화유산과 그 가치를 소개하고 우리 문화와 전통에 대한 현재적인 담론을 지역, 세대의 경계를 넘어 미래 세대와 함께 풀어가는 미술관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대구 간송미술관은 간송의 유일한 상설 전시공간으로 지역민들이 소중한 우리 문화유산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다며 인근 대구미술관, 대구박물관 함께 상승효과를 발휘하여 국내외 많은 관람객이 찾는 세계적인 문화명소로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개관기념 국보 보물전 여세동보 세상 함께 보배 삼화를 9월 3일부터 12월 1일까지 개최하며 전시 관람권 예매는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단독으로 진행됩니다. 관람료는 성인 10,000원, 어린이와 청소년은 5,000원, 단체 3,500원이며 대구시민은 20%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전시 예매 등 미술관에 관련한 더 자세한 내용은 대구간송미술관 누리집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쁘고 또 의미 있는 자리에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호명해 드린 면이 흐르고 있는 민족 정신.
국권 회복에 도움이 되고자 했던 겁니다. 훈민정음 해례본, 신중복의 미인도 등 나라를 대표하는 국보와 보물을 대구 시민들께 첫 우리 민족의 자랑심과 국권 회복에 도움 근현대 미술 문화예술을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소중한 문화유산들을
여러분 또 함께 해주셔서 큰 응원을 보내주시고 계시는 강은희 교육감님과 멋스럽게 구성해낸 정성은 물론이고 건물에 지켜왔던 문화유산에 대한 숭고한 신념이 살아 숨쉬는 생생한 문화보국의 터전입니다. 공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대구간송미술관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 가지 우리나라 문화유산의 대단한 작품들을 볼 수 있게 될 우리 대구 시민과 풍부한 문화를 지닌 도시이고 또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지만 교육 수도는 대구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간송 선생님의 수많은 작품을 향유하는 행복한 시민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개관을 기념하고자 간송 선생 스승인 위창 오세창 선생께서 지은 글의 일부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들은 저희가 출품된 작품 중에 대표 몇 점을 저희가 모아봤습니다. 국보보물 40건 모형을 만들고 거기에 미디어를 제작해서 실물과 비슷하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조선의 거장들인 작품 여러 작품들이 안내하고 할 예정이고요. 간송미술관에 소장하고 있는 명작 56점을 이용해서 미디어로 새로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하루의 흐름 속.
네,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서 버튼을 함께 크게 구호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메라 좀 내려주세요.
하나, 둘. 네, 대구간송미술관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빈 여러분께서 전시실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